단백질의 황금 비율을 갖춘 최고의 식품 달걀. 이렇게 먹으면 간 손상됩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극단적인 식단과 잘못된 방법으로 무작정 체중 감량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살을 빼기 위해 무조건 적게 먹거나 특정 음식만 먹는 방식은 오히려 몸을 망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1. 아침에 달걀 2개만 먹어도 하루 종일 탄수화물이 당기지 않는 이유. 혹시 아침을 거르면 점심에 더 많은 음식을 찾게 되고 오후 내내 단 것이 당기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나요? 그 이유는 바로 혈당 조절 문제 때문입니다. 아침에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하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 불필요한 군것질 욕구가 줄어듭니다. 특히 달걀은 단백질의 황금 비율을 갖춘 최고의 식품입니다. 달걀 흰자는 단백질 순도 100%, 노른자에는 뇌 건강에 필수적인 콜린이 가득합니다. 미국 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달걀을 포함한 아침 식사는 혈당 급상승을 60% 억제하며 하루 종일 탄수화물에 대한 욕구를 줄여줍니다. 실제로 55세 김모 씨는 아침 식사를 달걀 위주로 바꾼 뒤 3개월 만에 허리둘레가 11cm 감소했습니다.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다이어트 효과가 이렇게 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먹느냐인데요. 가장 좋은 조리법은 기름 없이 조리하는 것입니다. 삶은 달걀 대 프라이 중 더 좋은 것은? 바로 기름 없이 조리한 달걀입니다. 올리브오일을 사용하더라도 가열하면 산화될 수 있으니 물을 두르고 약한 불에서 익히는 에어프라이 달걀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아침 식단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다이어트가 훨씬 쉬워집니다. 2. 다이어트 식단의 3대 원칙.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식단의 균형입니다. 단순히 적게 먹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떻게 조합하느냐가 핵심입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한 3대 원칙을 기억하세요. 첫째, 설탕 절대 금지. 설탕은 단순히 살만 찌는 것이 아니라 간에 직접적인 독성을 줍니다. 특히 과당은 간에 지방을 쌓이게 하는 주범이기 때문에 가공된 음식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밀가루 50% 감량. 밀가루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글루텐 민감성이 있는 사람들은 복부 팽만과 소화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밀가루 섭취를 줄이기만 해도 체지방 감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저녁 7시 이후 탄수화물 섭취 금지. 저녁 늦게 먹은 탄수화물은 대부분 체지방으로 저장됩니다. 대신 저녁에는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위주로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달걀 2개 현미밥 한 공기, 점심 연어 샐러드 견과류, 저녁 소고기 샤브샤브 채소. 이렇게 구성하면 혈당 조절이 원활해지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됩니다. 3. 간헐적 단식은 이렇게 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간헐적 단식은 단순히 음식을 안 먹는 것이 아니라 체지방을 태울 시간을 확보하는 전략입니다. 16시간 공복 8시간 섭취 방식이 대표적인데요. 2023년 영국 의학저널 연구에 따르면 주 3회 간헐적 단식을 한 그룹이 일반 저칼로리 다이어트 그룹보다 3배 빠르게 복부 지방을 감량했습니다. 초보자라면 아침 8시에서 오후 4시 사이에 식사하고 저녁 7시에 가벼운 운동을 추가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단식 기간에는 물 2L 이상 마시는 것이 필수입니다. 4. 땅콩버터 살찌는 음식일까? 다이어트 음식일까? 땅콩버터를 먹으면 살이 찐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100% 순수 땅콩으로 만든 제품이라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1회 섭취량 숟가락 1스푼, 약 15g. 섭취 방법: 아침 토스트에 바르거나 사과 조각에 찍어 먹으면 포만감 3시간 지속. 주의할 점: 설탕, 트랜스 지방이 들어간 제품은 혈당을 30% 더 올림. 순수한 땅콩 버터를 적절히 활용하면 오히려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5. One food 다이어트가 반드시 실패하는 이유. 고구마만 먹거나 닭가슴살만 먹는 다이어트 한 번쯤 해보셨죠? 하지만 이런 다이어트는 대부분 실패합니다. 일본 도쿄대 연구 결과 one food 다이어트를 한 참가자의 80%가 3개월 후 원래 체중의 120%로 돌아갔습니다. 이유는 몸이 기아 모드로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영양이 부족하면 대사 속도를 낮추고 근육을 분해하여 에너지를 만드는데 이 과정에서 기초대사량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끝내고 원래 식단으로 돌아가면 금방 다시 살이 찌는 현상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대신 매 끼니 단백질, 채소, 좋은 지방을 조합해서 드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닭가슴살, 단백질, 브로콜리, 채소, 아보카도 좋은 지방, 연어 단백질, 아스파라거스 채소, 올리브유 좋은 지방. 이렇게 먹으면 영양 균형을 맞추면서도 효과적으로 살을 뺄 수 있습니다. 마무리. 건강한 다이어트는 무리한 절제가 아니라 현명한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아침 식단을 달걀로 바꾸고 주 2회 간헐적 단식에 도전해보세요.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3개월 후 거울 속 내 모습이 달라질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가져오는 원동력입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다이어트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테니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